안녕하세요. 다낭 이쁜입니다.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진짜 엉망이에요, 엉망. 이게 어디냐면 저번에도 한번 보여드린 호이안 올드타운 야시장 입구인데요. 지금 여기에 비가 너무 많이 와갖고요. 어제 오늘, 근데 오늘 낮에는 안 왔는데 어제 온 비 그리고 오늘 오전에 잠깐 잠깐 내린 비 때문에 지금 여기가 완전히 흙탕물입니다. 어느 정도냐면 와, 여기 밟으면 발이 쑥 빠져갖고 안 될 것 같고요. 저쪽에 제가 이 홍수나기 직전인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전부 다 흙탕길입니다. 강이 범람을 했었던 것 같아요. 지금 저도 이 앞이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갖고 가기가 좀 애매해요. 이제 운동화 신었는데 아! 이 전부 다 으아 진흙이네. 못 가겠다. 여기 지금 물이 넘치기 완전 직전이에요. 완전 진짜. 저기 다리도 일부는 잠겼습니다. 지금 후에 지역에 폭우가 내렸어요. 후에가 어디냐면 베트남의 옛 수도예요. 근데 여기 지금 중부지방에 폭우가 내려갔고요. 아, 안타깝게도 지금 세 명이 실종되고 이천여 명이 대피하는 등 안타까운 자연재해가 발생했습니다. 아, 그런데 지금 십삼 일부터 내린 비의 양이 오늘 오전까지 팔십 센티미터예요. 팔십 센티미터. 그리고 후에를 흐르는 강의 이름이 흐엉강이거든요. 그 흐엉강이 범람해서 지금 도심 곳곳이 최대 일 미터까지 어, 물에 잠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에를 방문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지금은 삼가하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신발 다 버렸어요. 아, 여기에 오실 때는 제 생각에는 크록스나 아니면 슬리퍼가 훨 좋은 것 같습니다.
Hello.
You been to Korea?
We've been to Korea.
Yes, we did two weeks.
When? Two weeks? When?
Uh, last month.
Last month.
Last month, yeah.
How was it? Is it good or?
We love it. The food is very good.
Yeah, really. Okay, so you travel all countries?
All around Asia, yeah.
All around.
Oh, really?
Yeah.
Ah, can I ask you where you from?
Engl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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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Maybe your, is this your subscribers?
Yeah.
Yeah.
They can follow us. Our channel is Duo's Dream.
Uh.
And we're in our next vlog is in Korea.
Yes.
Uh, uh.
Stay tuned.
So our YouTube is at Duo's Dream. I will spell it out for him and he'll write it below. Our next vlog is in Korea.
Okay, that'll be better.
So,
Okay. Thank you so much. Have a nice time.
bye bye.
Bye bye. Oh, give me, give me, give me.
Do you want me to write it for you?
Yeah, you're right.
And we
Oh, 갑자기 이렇게. Oh, please write down your YouTube channel, Duo's Dream.
and Instagram.
There you go.
Okay, thank you.
Thank you.
Bye bye.
Nice to meet you.
Bye bye.
Bye.
와, 이거 큰일 났는데요? 다리 건너서 와, 이 지금 호이안 올드타운을 가보려고 했는데요. 와, 난리가 났네, 여기. 야, 이거 엉망이다. 아, 이거 보이세요? 범람을 했습니다. 와. 와, 세상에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지금 여기 못 건너가니까 갑자기 생긴, 야, 이건 진짜 대박이다.
야, 이 자전거 타고 요 앞에 건너가는데 만동 달라고 합니다. 만동. 와, 근데 어쩔 수 없어. 와, 지금 한 분, 두 분, 세 분, 야, 네 명. 아니야, 요, 나 아까, 아까 이 사람인데, 이 사람이야, 이 사람. 아니야, 오지 마, 오지 마. 이거 진짜 돈 벌기 편하다. 자, 점프, 뜨뜨뜨뜨, 천천히 가요. 오케이, 가요. 와, 이거 뭐야? 어, 아, 야, 물 다 튀었다. 야, 어, 오케이. 응. 아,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와, 지금 뭐냐면 자기가 몇 명을 했는지 싸우고 있어요. 이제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났어. 야, <laughs> 바이바이. 와, 와, 이거는 진짜 대박 아이템입니다. 야, 어제 이걸로 돈 벌 생각을 했지. 와, 지금 여기 서양 분들도 고민하고 있습니다. 탈까 말까. 와, 근데 진짜 제가 슬리퍼 신고 오라고 했잖아요. 슬리퍼 신고 왔으면 만동 아낄 수 있어요. 저는 근데 봤죠? 벌써 다 버렸어. 이거 세탁비가 더 들어갈 것 같습니다. 어, 그렇지. 와, 에머이 또, 와, 장화 신고 왔어. Hello. 근데 너무하잖아. 뭐이니 비 온다고 이거. 야, 아, 여기도 지나가네. 아, 돈 벌고 있네. 돈 벌기, 와, 돈 벌고 있어. 참, 대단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 그냥 저도 원래는 맨발로 가려고 했는데 신발을 벗고 근데 같이 가자고 해서, 아, 근데 아, 이거 못할 줄 알았더니 소원등 내려놓는 거 못할 줄 알았더니 이 그냥 길이 지금 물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여기다가 소원등을 했네요. 아, 물난리가 났습니다 진짜. 근데 오늘 낮부터 비가 안 왔었거든요. 그런데도 이렇게 물이 찹니다. 이 호이안은 이 년에 한 번꼴로 홍수가 나거든요. 네, 아, 오늘 이런 일이 벌어지네요. 야, 이 친구들이 돈 엄청 벌고 있네. Wow, you make money very easy. <laughs> 아, 돈 쉽게 번다 진짜. 와, 야, 얼마 내는 거야? 얼마 내는 거야? 아, 일 달러. 우와. 와, 아, 색다른 경험입니다. 야, 못 건너가는 사람들도 되게 많네요. 고민 많이 하네. 아, 여기 외국인 같은 경우는 운동화를 신었어요. 운동화. 운동화 신었으면 어쩔 수 없죠. 어, 이 운동화 신은 사람한테 아주 자전거를 아주 갖다 대고 있어요. 신발 벗고 건너오시는 사람, 그리고 안고 오는 사람. 야, 이, 이런 거 갖고 있는 사람도 있네요. 신기하다. 와, 신기하다. 이만동. 아, 하영어이. 아, 오케이. 모든 거이 막, 야, 막과. 간다, 간다.
Hi! You are here! 아하! 와! 바이바이! 그래도 여기 조금 높은 곳으로 올라오니까 여기는 괜찮네요. 여기가 어디냐면 광동회관 있는 그 앞쪽 길인데요. 여기는 그래도 다닐만 합니다. 높은 지대라서 물이 없네요. 다 빠졌네요. 좋은 점은 하나 있네요. 여기 평소보다 인원이 한 오분의 일도 안 되는 것 같아요. 한산하네요. 저희가 이 강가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강을 갈 수가 없네요. 와, 여기 벌써 흙이 이렇게 잡고 소원배를 어디서 타냐면 여기서 탑니다. 이 길에서 타요. 길에서. 와, 배를 타고 가네요 진짜. 이런 곳에서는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관광하는 것보다 그냥 카페에 의자에 앉아갖고 맥주 한잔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젠 강이랑 가까워지니까요, 여기 물이 좀 들어오네요. 이 길로 가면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더 이상 앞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물이 여기까지 들어와 갖고요. 와, 저기 위험해요. 왜냐면 저기 돌 동그란 거 보이세요? 이거 넘어가면 완전 강 훅 빠집니다. 지금 외국분들 가 있는데 되게 위험해요. 홍수가 났습니다. 홍수가. 와, 파도가 치네요. 파도가 쳐. 와. 아, 저희 큰일 났네요. 저희가 이쪽으로 갈 수가 없어 갖고요. 길이 완전 물바다가 돼 갖고 다낭에서 타고 온 차가 저쪽 끝에 있거든요. 갈 방법이 없네요. 어쩔 수 없이 여기를 돈을 주고 한 번 더 건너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깝네요. 슬리퍼만 신고 왔어도 되는데.
Sáu người mấy tiền trăm nghìn.
예. 싸우!
Sáu người trăm nghìn.
아, 아, 싫어, 싫어. 왜 갑자기 왜 못 잡이야? 아, <laughs> 오케이.
Ok, trăm mười.
어, 본무에. 오케이. 와, 자전거, 와, 자전거 빌린 사람. 저, 여기 타요? 어때? 아, 야, 야, 야. 나 여기, 여기, 여기. 그래도. 아, friend라도 여기. 어. 출발! 오. 와, 물 다 튄다. 아우, 물 다 들어갔어요. 예. 이 상을 즐기는 서양 분들입니다. 우와, 띠행류. 우와, 돈 많이 벌었다. 와, 바이바이. 아, 이렇게 그냥 맨발로 건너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와, 호이안 올드타운 지금 야시장 쪽은 진짜 엉망입니다, 엉망. 아까부터 계속 얘기하지만 슬리퍼나 크록스 꼭 챙겨서 오시기 바랍니다. 호이안에서 다낭까지 가려면 한 오십 분 정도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화장실을 이용하실 분이 있다면 요 끝에쯤에 하일랜드 커피가 생겼거든요. 여기 이 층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 안에 에어컨도 있으니까요. 커피 한 잔 시키고 화장실도 이용했다가 다낭으로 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진흥탕에 홍수가 나기 직전 강이 범람해서 여행하기는 어려웠지만 바람이 솔솔 부는 게요, 진짜로, 어, 관광하기는 더 좋았고 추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땅콩 맛있어요. 고마워요. 여기 어
Hello, 땅콩. Eleven flavor cooking 땅콩.
알겠어요. <laughs> 여기 아, 맛있어요. 이거 마약 땅콩이라 부르는 거거든요. 이거 직접 이렇게 만들어요, 직접. 홍수는 났지만 여전히 아름다운 호이안입니다. 다낭과 호이안으로 많이 놀러 오세요. 크록스 신고 오세요. 아니면 맞다, 한시장이나 아니면 다른 곳에서 크록스 하나 장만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